코쿤에서는 다양한 확장형 캠퍼를 개발하여 제작해서 캠핑카 업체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위로 확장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모델인데 옆으로, 뒤로 원하시는 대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내부 튜닝은 소비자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전기시설 등 각종 가전제품 장착도 가능합니다.
이 캠퍼는 어떤 버전인가요?
네. 아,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새롭게 출시한 모델이고요.
네.
요거는 옆에 측면 확장되고, 예, 안에 텐트 있으니까 측면 확장되고, 요거는 이제 뒤에, 뒤에도, 예, 열리는 모델이에요.
아, 측면 확장되고, 네. 아, 뒤에도, 아, 뒤에도 확장이 돼요?
예. 네.
어, 그럼 위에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예, 그렇죠. 이거 팝업은 다 기본적으로 다 위에서 팝업 되고요.
아, 위에도 되고, 뒤에도 되고, 옆으로도 되고.
예. 네. 그렇죠. 예.
지금 이 그 모델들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어, 예, 저희 모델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어, 뒤로 확장되는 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뒤로요?
네,
이것도 측면이랑 똑같이 뒤에 여시고, 열어주시면은, 이렇게.
네. 아, 지금 이렇게 확장이 되면 여기도 무슨 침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아, 요거는 뭐 쉽게 말하면은 이제 발코니 형식으로 뭐 여기 앉으셔서, 뭐 밖에서 뭐 앉으셔서 뭐 차 위에 올려놓고 앉으셔도 되고, 예, 뭐 여기서 뭐 아니면은 주위에 밖에 뭐 테이블 같은 거 의자 같은 거 깔아놓고 여기서 뭐 간단하게 뭐 식사 같은 거 하셔도 되고, 예.
아니면, 예, 어, 발코니로, 어, 네, 예, 예. 어, 이 와이어는 튼튼한 거죠?
예, 와이어는 진짜 짱짱하게 <laughs> 저희가 제작돼 가지고, 예.
예. <laughs> 누가 앉았는데 이제 뭐 어떻게 부셔지거나 그럴까봐.
아유, 아유, 튼튼해요. 예, 아유, 올라가도 이게 튼튼합니다.
아, 끄떡 없네요.
예.
아, 몸무게 지금 어떻게 나가죠?
어, 제가 지금 한 육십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데, 어, 같이 올라오셔도 됩니다.
아, 육십삼 킬로그램. 아, 그래요?
<laughs> 네.
같이 올라와도 괜찮아요?
같이 한번 올라, 예.
자, 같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예.
자, 자, 두 사람이 <laughs> 올라갔어요.
네. 올라가서 짝짝합니다.
어휴, 겁나네요.
예.
<laughs> 어. 자, 여기는 지금 현재 이 나무가 뭐라고 하는 거죠?
아, 이게 이제 오에스비 앞판이라 그래가지고, 보통 이제 미국에서 이제 실내 내부 마감하는 재질로 많이 쓰는 목재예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업체에서 한다면 여기다가 다른 걸 이렇게, 어, 이쁜 걸 벽지로, 예, 예.
어, 예, 그렇죠. 예. 예, 벽지로 뭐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요런 감성이 좋으시다 그러면은 그냥 이대로 그냥 쓰, 예, 예, 그렇죠.
이대로 또 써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위로, 옆으로, 뒤로.
예. 네.
근데 이 뒤로 되니까, 아, 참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창문이 있는데 요것도 다 옵션 사양인가요?
네. 아, 예, 이것도 옵션 사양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천백에 오십오, 오백오십짜리 슬라이드 창이 들어간 모델이고요.
아, 슬라이드 창으로.
예, 요거 말고 천삼백에 뭐 푸시 창, 그런 거 창으로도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어. 네. 네.
요거는 옵션, 옵션이니까 요거는 여러 가지 창으로 뭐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요런 옵션 창 하게 되면 가격은 한 어떻게,
가격은 이제 창마다 조금씩 금액 차이가 있긴 한데 보통 이제 평균 오십만 원 잡으시면 돼요.
예. 아, 오십만 원.
네.
어, 보통 그 모터홈 창문들이 이제 오십만 원에 이렇게 제작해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좀 굉장히, 어, 사이즈가 좋아요.
네.
어, 사이즈가 좋고, 그 다음에, 어, 지금 바로 옆에, 어, 이 캠퍼는 가장 기본형이라고 들었는데, 예.
어, 예, 요거는 이제 침상이 없는 모델이고요.
네, 예.
요거는 이제 양쪽에 이제 창문만 두 개 달려 있는 모델이에요.
아, 창문만.
네.
이 창문도 이게 없을 때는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지금 양쪽으로 창문이 이제 달려 있어갖고 만약에 오십, 오십에서 백만 원이 빠지는 거죠. 예, 예.
아, 이렇게 해서, 어, 요거 이제, 어, 모터홈 그 도어는, 어, 그대로 장착해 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미국식 예, 창 출입문 그대로 달려 있고요.
예. 예, 모기장이랑 같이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위로만 확장이 되는 거죠.
예. 어, 예, 그렇죠. 요거는 이제 옆에 침상이 없기 때문에 위로만 확장이 되는 모델이에요.
네, 예. 아, 위로만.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내부는 본인들이 이제 알아서 해야죠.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에 내부가 오에스비 합판이 아니라 이제 똑같은 외, 외벽이랑 똑같은 이제 지알피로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예. 아, 지알피로요?
어, 예, 요런 모델도 이제 제작 가능하시니까 깔끔하고 원하시면은 요건 지알피도 괜찮은데 요거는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네, 예. 어, 아, 그래요?
오에스비보다. 예.
어. 그러면, 어, 소비자들도 직접 와서 이렇게 해도 될까요?
어, 예, 그렇죠.
예.
저희가 뭐 지금 대리점도 모집하고 있고, 뭐 소비자분들도 오셔가지고 뭐 오셔 구입 박스, 저희 뭐 박스만 구입하셔가지고 뭐 내부 같은 경우는 입맛에 맞게끔 꾸미셔도 됩니다.
<laughs> 예. 음, 예. 대리점은 이제 가격이 아무래도 다운되겠죠.
아, 예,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잘 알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